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소지품. 어우, 더럽게 많아요. 강령부적이 일단 있고 저주인형 2개 있으니까 네.
딱 세 개다.
딱 3번 하면 뭐 사자 갈기털 같이 생겼냐? 쿠로카 어딨지? 또 이게 문제야.
동력실이나 넘어가는
<laughs> 누구 할 사람을 얻어도 뭔가 애가 어디 있는지 모르면은 애 찾느라 한참이라서. 또 크로카는 한 번도
자주 만났습니다.
주변에 짐작 가는 그런 것조차 없으니까. 아, 모노쿠마한테 부탁해가지고 <laughs> 애 좀 찾아달라고
미아체키 방송.
방송 때려야 되나? 키 180 넘는 여자 쿠로카와를 찾습니다. <laughs> 넌 왜 있니?
참 메카루는 참 잘 찾으셔.
뭐 할 때마다 메카루를 찾네요. 체육관엔 없겠지. 그래도 이따만 봐보자. 없지. 아하.
2층?
2층으로 한번 가보죠. 어? 그래, 여기도 있을 법해. 그렇지만 없지. 오, 토리. 야, 너 쟤 자연스럽게 저 앉아있니, 왜?
<laughs> 저기 저러고 있어.
<laughs> 당황했네. 같이 보낸다. 아무 말 없는 쿠로카와 같이 멍을 때리며 시간을 보다. 대화는 일절 없었지만 눈이 몇 번 마주쳤다. 그걸로 사이가 좋아진 것 같다. 선물을 준다. 장비, 선물. 일단 강령부적.
버섯?
어쩌다 얻게 된 건데 쿠로카와는 퇴마사잖아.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별로야. 역시 여자한테 이런 걸 주는 건 좀 아닌가. 미안해, 쿠로카와.
아, 야, 좋아해. 이런 거. 퇴마도 퇴마지만 이런 물건들을 보며 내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 그 애가 생각나거든.
그 애? 누군가가 퇴마사 일을 시작하게 해준 계기가 되었다고?
나중에 알려줄게. 아무튼 고마워. 아니다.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이 느껴진다. 최상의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콜렉트 아이템 거대 염주를 얻었습니다.
얘 지금까지 중에 제일 대사 많았어.
잠깐만. 얘 버그 걸렸다. 카게 분신도 쯔쯔. 저 쿠로카와?
응?
절대 사라지지 않음.
벌써 1시간도 넘게 우리 둘 이런 상태인데 말이야.
점점 늘어난다.
아무거나 좋으니까 말 좀 해주지 않을래? 쿠로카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왜?
왜고 자시고 우린 같은 반 친구잖아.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안 되겠다. 도통 입을 열려고 하지 않는다. 역시 내 쪽에서 말을 거는 수밖에 없나? 그럼 내 쪽에서 뭐라고 해도 될까? 쿠로카와는 초고격급 퇴마사라고 했는데 유령이라는 게 정말 있는 거야?
유령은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존재. 그것들은 인간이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 달라.
지금 대화가 이루어지긴 한 건가? 겨우 몇 마디 이끌어내긴 했지만 내용이 이해 불가다. 한마디로 애매모호한 존재라는 거야?
불특정 다수의 악령이라 믿는 사람들의 심신을 정신적으로 안정시키는 것. 그것이 퇴마사. 갈게.
어이, 쿠로카와! 갑자기 어디가? 쿠로카와는 그렇게 자기 할 말만 하고 어딘가로 이동해버렸다. 여전히 이해 불가인 애지만 그래도 저 정도 하나 입을 열게 했다는 거에 대단한 거지. 어떻게든 대화하는데 성공했으니 조금은 사이가 발전한 걸까? 멍하니 서있다 쿠로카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며 발걸음을 옮기기로 했다. 시간도 늦었으니 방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여러분, 이제 곧 심야 시간이 오니 안녕히 주무세요. 요즘 내가 제대로 조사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 맨날 생각하는 거지만 언제쯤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 나갈 수 있는 길이 정말 있긴 할까? 이러다 언젠간 나도 살인을... 아니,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잊자. 모두를 믿으면 분명 언젠가 나갈 수 있어. 그때를 가리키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늦었으니까 오늘은 이만 자자. 내일 아침 일찍 또 다 함께 아침 식사를 해야 하니까. 챕터 2가 됐으니 하나 있을 법한데 없나 보네. 자도록 하죠. 자자. 잡생각은 다 잊고 그냥 잠이나 자자. 아침이에요. 끝. 벌써 아침이야? 또 아무 꿈도 안 꿨어 정말. 아, 빨리 식당으로 가자.
사즈케짱, 이것 좀 먹어봐. 맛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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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이번 풍으로. 응?
오! <laughs> 쟨 어떻게 입으로 괄호를 말할 수 있는 거지?
쿠로카와, 언제나 그것밖에 안 드시는 건가요?
음.
그럼 안 돼요. 우리 때 나이가 가장 성장기라고요. 이것 봐요. 쿠로카와 많이 안 드셔서 목이 삐쩍 말랐잖아요.
오, 역시 이 파이가 죽인다 카이. 이 학교에 있는 동안의 유일한 낙이제.
어째 최근엔 다들 좀 활기가 돌아온 것 같아. 확실히 그래.
사건이 있은 뒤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다들 절망을 이겨냈다는 좋은 증거 아니겠나.
그래요. 우리가 여기서 주저앉고 슬퍼하면 돌아가신 두 분을 볼 면목이 없어요. 우리가 힘내야죠.
그치만 여기 없는 세 명도 다 같이 식사하면 좋을 텐데.
에, 니들 뭐니? 다 같이 식사해?
토모리!
뭐야, 왜 온 거지? 우리 그룹에서 빠지겠다고 한 네가.
킨조군, 그러지 말아봐. 아, 키즈나짱, 아침 식사하러 온 거지. 하, 보면 몰라? 그리고 친근하게 이름으로 부르지 마. 기분 나빠. 아, 키즈나짱, 왜 그렇게 우리를 적대시하는 거야? 넌 메카루가 아니잖아. 그년이랑 똑같이 보지 말지? 그냥 마음에 안 들어. 니네 다. 애초에 나는 명령을 내리는 위치지 명령을 받을 위치가 아니거든.
뭐야, 너 고작 그 정도의 이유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거냐?
그 정도 이유라니 내겐 무엇보다도 중요한 이유거든? 난 언제나 그렇게 살아왔어. 이제 와서 너희 같은 애들한테 명령 받으면서 뭐 히히덕 히히덕거리면서 살 순 없어.
저 고집쟁이.
하, 뭐야 니들? 꼴에 날 걱정해주는 모양인데 전혀 쓸데없는 걱정이거든요. 아, 내가 외로워하기라도 하는 줄 알았어? 아, 내 캐릭터도 왜 다 이러니?
토모리 강한 척 말하고 있지만 목소리가 조금 떨리고 있다.
아니에요, 토모리. 우린 정말로 토모리를...
관도 자기가 어울리기 싫다잖아. 그런 녀석 억지로 받아줄 만큼 우린 여유롭지 않아.
그래도 말이지.
아침은 주방에서 먹겠어. 주방 들어오지 마.
응?
에?
여러분, 즐거운 스쿨 라이프를 만끽하고 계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오늘을 기념해서 모노쿠마쌤이 여러분께 드릴 선물이 있답니다. 이 방송을 들은 즉시 1층 체육관으로 모여주세요. 안 오면 규칙 위반이에요.
뭐야 지금? 모노쿠마?
선물이라니 또 뭐고?
모두들 침착해. 너희들 설마 모노쿠마가 주는 선물을 진짜 선물이라 믿진 않겠지? 일단 가보는 수밖에 없지. 다들 아침 식사는 잠시 접어두고 체육관으로 가자. 안 오면 규칙 위반이라니까 가는 수밖에. 토모리, 넌 오든 말든 알아서 해. 너한테 하는 말은 아니니까.
재수없어. 알고 있거든요. 킨조군, 꼭 그렇게 말해야겠어?
토모리, 일단 같이 가보자.
아, 됐어. 니들 따위랑 같이 갈 것 같아? 혼자 갈 거야.
들쳐맨다. 저 바보 녀석. 혼자 있기 싫어하는 건 척 봐도 알 수 있는데 고집부리기는.
어이, 너희들 내 말 들었어? 토모리 신경 쓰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안 가면 교칙 위반으로 다 죽을 수도 있다고.
그래, 토모리도 걱정되지만 일단 체육관으로 가보자 다들. 모노쿠마가 이렇게 특별히 우릴 부를 때는 뭔가 안 좋은 일을 꾸미고 있다는 건데 이번엔 대체 무슨 일을 벌이려고. 우리들은 빠른 발걸음으로 체육관으로 갔다.
뭐죠? 자기가 오라고 해놓고 없네요. 이 곰탱이가.
뭐, 원래 그랬지 뭐.
야, 사이코 경찰과 함께하는 신나는 친구놀이는 잘 돼가니?
<laughs>
저게 웃기냐?
메카루, 다시 같이 모여서 행동할 생각은 전혀 없는 건가요? 메카루뿐만 아니라 우에하라랑 토모리도.
말해봤자 입만 아프지. 너희들이 나만큼 우수해지면 같이 행동해줄게.
저 왕재수.
메카루, 각오해. 우리들이 반드시 널 함께 행동하도록 만들어주겠어. 내가 널 레이짱이라고 부를 날이 오도록 만들겠어.
하지마. 뭐래니?
레이짱.
그것보다 모노쿠마는 왜 이렇게 안 와?
네, 여기 왔습니다. 미안, 미안. 볼일 좀 보느라 늦었지 뭐야. 조금 호기심이 생기지 않니? 난 대체 어떻게 볼일을 볼까 하고 모노쿠마 쌤은 여잘까 남잘까 두궁두궁.
닥치고 우릴 모은 이유나 설명해.
조금은 장단 좀 맞춰주면 안 돼? 뭐 상관없어. 어차피 말하려고 했거든. 자, 너네들 다 궁금할 거예요. 내가 갑자기 너희들을 부른 이유. 그건 방송에도 살짝 얘기했지만 너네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예요.
선물?
응, 여기 내 옆에 통 보이지? 여기엔 총 13장의 쪽지가 들어있어요. 너네들은 한 명씩 이 상자에서 제비뽑기 하듯이 쪽지 한 장씩을 뽑으시면 됩니다.
쪽지에 뭐가 써있는데?
오, 타이라 양, 좋은 질문. 쪽지에 뭐가 써있느냐? 그건 바로 너네들 숨기고 싶은 비밀이 쓰여있답니다.
숨기고 싶은 비밀?
응, 이게 바로 이번에 내가 준비한 동기, 비밀 뽑기야. 상자 한 13장의 쪽지에 너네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비밀이 쓰여있어. 단 자기가 자기 비밀을 아는 건 재미없잖아? 그래서 재미 뽑기로 하는 거지. 서로의 부끄러운 비밀을 보고 즐기는 놀이지. 재밌을 것 같지 않니? 누구의 비밀을 뽑게 될진 저도 몰라요.
뭐야, 남의 비밀 가지고 장난치는 게 뭐가 재밌어? 순 저질아냐.
아, 동기라니, 또 그때처럼 그런 걸 주는 건가요?
그깟 거 안 뽑으면 되는 거 아이가? 똑똑한 포기.
아니, 이건 전원이 다 뽑아야 돼. 학원장 명령이야. 만약 안 뽑으면. 찌찌, 학습 능력 없는 놈들. 희가군 꼴 나고 싶으면 뽑지 말던가 말리진 않을게. 저 자식 완전 횡포잖아.
할 수 없지. 하는 수밖에. 지금의 우리로서는 저 녀석에게 대항할 수단이 없어.
어이, 하나만 묻자. 뽑고 나서 쪽지에 쓰인 비밀은 모두에게 공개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뽑은 사람 혼자만 알고 있어도 상관없나?
그 점은 자유야. 정 친구의 비밀을 파헤치기 싫다면 자기도 보지 말고 처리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너네들은 보게 돼 있어. 인간은 자기도 모르게 남을 알고 싶어하는 법이거든. 확실히 그랬다. 너무나도 우스꽝스럽고 장난스러운 동기였지만 그럼에도 인간의 마음을 끌리게 하기에 충분한 동기였던 것이다. 그럼 한 사람씩 나와서 뽑아. 두 장 뽑는 사람은 벌 줄 거니까 한 장씩만. 모노쿠마의 말에 순순히 따라야 한다는 게 정말로 불쾌했지만 하지 않으면 저놈은 우리를 죽일 거다. 지금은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모노쿠마의 말에 따라야만 했다. 우리들은 한 사람씩 교단으로 가서 통 안의 종이들을 뽑았다. 13명 전원이 쪽지를 뽑고 나자 좋아, 모두가 다 쪽지를 뽑았네요. 어때요? 재밌는 내용들 뿐이죠.
난 안 볼 거야.
저도요. 친구의 부끄러운 비밀을 본다니 죄책감 때문에 얼굴을 못 들 거예요.
어라라, 예상했던 전개와 좀 다른데.
그려 모노쿠마 무니 자식도 볼지 안 볼지도 자유라 했음께 다들 보지 말자고. 이런 거 봤다가 우리 사이만 틀어질 게 뻔하다.
뭐 상관없어. 벌써 보고 있는 녀석들도 있으니까.
뭐? 어떤 녀석이 보고 있는데?
메카루 양이랑 킨조군.
킨조군?
야, 설마 이게 끝이야?
응? 메카루 양이 누구 걸 뽑았는지 몰라도 왜? 마음에 안 들어?
너 따위에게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뭐야, 쟤?
지금 이런 장난 같은 걸로 우릴 어떻게 해보려는 건 아니겠지.
킨조, 어떤 게 적혀있는데 그래?
야마구치 카케루는 초등학교 때 덩치 크다고 놀림받았다.
그걸 어떻게 내 트라우마인데. 킨조군은 야마구치 군의 비밀을 뽑았나 보네요. 뭐야, 그런 시시한 비밀 말하는 거였어? 시시하다니! 내겐 잊고 싶은 기억이라고! 근데 모노쿠마가 어떻게 그 비밀을 아는 거지?
헐, 왕 실망이에요. 이건 그냥 레알로 장난이에요.
메카루의 반응도 그렇고 그 정도면 봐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라면 가볍게.